Been ten thousand hours and ten thousand.
네, 안녕하세요. 핫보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언박싱 겸 가성비 신발 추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제가 추천드릴 신발은 바로 이 뉴발란스 신발입니다. 어, 어제 왔고요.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신발이 있고요. 보시면 영어로 Fearlessly Independent 이렇게 써 있습니다. 맞나? 네, 맞네요. 안 두렵게 독립? 두렵지 않게 독립? 뭐 그런 뜻인데 바로 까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산 신발 바로 이 신발인데요. 보시면 뉴발란스의 사팔공 브이 파이브 버전 파이브죠. 다섯 번째 버전의 신발입니다. 올검 색깔이고요. 보시면 택 보여드리면 네, 뭐 보시면 팔만 구천 원짜리 신발이에요. 나머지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고요. 이렇고요. 제가 이거를 왜 샀냐면은 저 원래 이거를 살 생각이 없었는데 원래 어, 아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아식스의 조그 백 그 모델이 있어요. 조그 백. 그게 이거랑 되게 비슷하게 생긴 그 아식스의 완전 검은색 러닝화인데 이렇게 아식스 그 있는 그 줄이 있고 그게 정가가 오만 구천 원이에요. 요즘 그 이천이십 년 기준 물가로는 아주 훌륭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그런 신발이었는데 제가 그거를 한번 신어볼 겸 뭐 살까 해서 신발 그 멀티샵 있잖아요. A읍 마트 거기 가서 한번 신어보려고 했는데 어, 그 옆에 이게 있더라고요. 같은 좀 비슷하게 생겨서 그런지 있었는데 이게 그래도 이거 보고 오 이거 되게 그 이게 원래 사팔공 모델 말고 구구공 모델이라고 있어요. 구백구십 모델이랑 그 제가 그걸 또 사고 싶었는데 그건 좀 이제 가격대가 한 이십만 원 정도 넘어가다 보니까 조금 약간 갑자기 사기엔 좀 부담스러운 금액이라서 네, 생각만 하고 있다가 그래도 그 아식스 그게 되게 싸다 보니까 별 부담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보고 있었는데 그 옆에 얘가 있는 겁니다. 어? 이거 구구공 아니야? 하고 봤는데 이런 모델이더라고요. 가격도 팔만 구천 원으로 그렇게 요즘 물가치고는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신발이었는데 마침 딱 그 아식스 모델이 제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이백사십오 사이즈가. 그래서 이거 한번 줘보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신어봤는데 깔끔한 것 같고 이 신발도 무게도 가볍습니다. 그래서 네, 이거를 집에 와서 찾아보니까 이게 가격은 팔만 구천 원이지만 네이버 쇼핑 기준 최저가로 오만 팔천 원에 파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에서 바로 주문했는데 저는 얼마에 구매를 했냐? 오만 팔천 원이 아니라 그거보다 무려 만 오천 원가량 이상 사만 삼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오만 팔천 원에 배송비가 삼천 원이었어요. 육만 천 원인데 전 배송비 포함 사만 삼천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건 뭐 어차피 제 사정인데 네이버 페이 포인트와 롯데 포인트를 모두 소진시켜서 한 번에 사버렸고요. 그래서 사만 삼천 원이라는 가격에 이 깔끔한 신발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신어보지도 않았어요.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걸 왜 샀냐? 요즘 같은 겨울에 청바지나 어디에 신어도 일단 무난합니다. 무난해. 그게 첫 번째고요. 신발 한 번 사면 오래 신어야 되는데 괜히 유행 타는 거 샀다가 또 요즘 신발도 굉장히 비싼 거를 많이 사는 시대가 되었는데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적은 가격으로 가성비 좋게 오래 신으면서 유행 안 타면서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게 되었고요. 네, 그래서 앞으로 잘 신고 다닐 생각입니다. 보시면은 제가 이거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가성비와 또 무난함, 어디든지 신어도 이상하지 않을 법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아주 좋은 친구입니다. 무게도 가볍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단점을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아무래도 그 구구공과에 가까운 디자인을 보이고 있지만 그 구구공에서 찾아볼 수 있는 그만의 그 약간 고급스러움이라 해야 되나? 안타까운 부분이 제가 생각했을 때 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일단 이 N이랑 이 밑에 발바닥? 창이라고 하나요? 이 밑에가 이 빛나는 게 이렇게 빛을 비치면은 좀 이 빛나는 게 좀 저렴하게 빛난다고 해야 되나? 좀 그렇게 좀 고급스럽게 빛나진 않아요. 그 뭐 구구공 같은 경우는 이 N자가 좀 이렇게 마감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깔끔하고 약간 스카치로 돼 있나, 아마 그렇게 스카치가 아니어도 이렇게 지금 보이시다시피 이런 약간 제가 볼 땐 산티가 나거든요. 이 산티나는 소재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살짝 아쉬운 부분인 것 같고 아직 시-, 신어보질 않아서. 근데 제가 고등학교 삼 년 내내 뉴발란스 구구삼을 신고 제가 구구삼을 한 두 번 사고 구구공 한 번 사고 안 신다가 친구가 구구삼을 그냥 줬어요. 그래서 그거 지금까지 신다가 그 밑창이 아니라 이렇게 촥 나가버려가지고 뉴발란스를 한번 다시 사봤는데 제가 그 약간 구구삼 라인은 구구삼, 구구공 라인은 이제 좀 뉴발란스 안에서도 하이 프리미엄 라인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거니까 그건 굉장히 진짜 엄청 편하거든요. 아무 때나 신어도 엄청 편하고, 그것도 디자인도 뭐 아시다시피 스티브 잡스가 신어서 유명해진 신발이지만 네, 어디다 신어도 이상하지 않을 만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도 했거든요. 그걸 되게 좋았는데 이게 과연 편할지 그게 저는 궁금하고요. 근데 후기들을 보니까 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딱 시착했을 때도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어요. 안에를 보여드리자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cushioning 있고 밑에 comfort insert, 편안한 삽입 이런 뜻이죠. 뭐 편하게 신을 수 있다, 그리고 cushioning이 좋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신어봐야 알겠지만 뭐 그렇게 불편할 것 같진 않습니다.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도 이게 가격은 팔만 구천 원이지만 이거를 오만 팔천 원에 네이버에서 구매할 수 있다는 사실, 사실 육만 천 원 배송비까지 사실 수 있고요. 그래서 가성비 신발 추천드리는 겸 해서 언박싱 겸 해서 한번 까봤습니다. 이거는 아마 오늘부터 신을 것 같아요. 잘 신어보겠고, 그리고 어, 이거를 막상 제가 착용샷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바지는 제가 평소 아주 애용하는 스님 바지죠. 법복? 스님 바지입니다. 스님 바지. 근데 일단 여기 한번 신어보신 거 보시면은 일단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바지가 되게 펌퍼짐 해가지고 뭐 무난하죠. 네, 이건 청바지에 신은 모습인데요. 딱 무난하죠, 청바지. 청바지에 신으면 진짜 되게 괜찮은 그런 것 같습니다. 청바지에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네, 지금은 그 남자분들 많이 입으시는 슬랙스에 신은 모습인데, 양말을 이걸 신어가지고 지금 좀 그런데 슬랙스에 신어도 뭐 깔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검은색 슬랙스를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남자들이 입는 것 같은데 전 그게 없어가지고 회색을 일단 입었는데, 네, 뭐 이런 모습입니다.
네, 다음에 또 다른 거 한번 사게 되면은 그때도 언박싱으로 한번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